Of those inside low
이것은 전설적인 존 존스의 모습이었다. 그의 얼굴은 피로 얼룩져 있었고 맞은편에는 마찬가지로 선혈에 젖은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서 있었다. 이 경기는 역사적인 대결이었고 UFC 역사에 영원히 새겨질 운명이었다. 전쟁은 첫 몸싸움이 나오기 훨씬 전 face-off에서 이미 시작됐고 그곳에서 존스가 긴장을 불붙였다. 그 한순간이 혼돈의 도화선이 되었다. 두 선수가 케이지에 들어설 무렵 경기장은 기대감에 휩싸여 있었다. 시작 라운드부터 징후는 분명했다. 커리어 처음으로 존스는 takedown을 당했다. 그리고 처음으로 초반부터 피를 흘렸고 잔인한 컷이 그의 얼굴을 갈랐다. 구스타프손의 복싱은 날카로웠고 움직임은 끊임없었으며 교환이 이어질수록 자신감은 커져갔다. 존스는 그 어느 때보다 인간적으로 보였다. 그리고 챔피언을 구해낸 순간 네 번째 라운드가 찾아왔다. 완벽한 타이밍의 회전 엘보가 구스타프손의 머리를 강타하며 경기의 흐름을 뒤집을 뻔했다. 스웨덴 파이터는 비틀거렸지만 쓰러지지 않았고 맹공을 견뎌내며 종료 벨을 들었다. 관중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난 채 역사를 목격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날 밤 구스타프손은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의지의 한 방울까지, 힘의 마지막 조각까지 그 5라운드에 담아냈다. 그러나 그것마저 충분하지는 않았다. 구스타프손의 복싱은 존스와 비교해도 차원이 달랐다. 그의 펀치는 대형 망치 같았고 매 타격마다 상대를 흔들어 놓았다. 라운드 내내 그의 공격은 정확히 적중했고 존스의 얼굴과 턱을 강타하며 머리를 거칠게 뒤로 젖히게 만들었다. 하지만 존스에게도 자신만의 무기가 있었다. 그의 킥은 번개처럼 빨랐고 잔혹할 정도로 정확하게 구스타프손의 머리를 후려쳤다. 그리고 존스의 상징적인 엘보가 이어졌다. 파괴적이고 끈질긴 공격, 한 방 한 방이 순식간에 경기를 바꿀 수 있는 힘을 담고 있었다. 판정이 발표됐을 때 벨트를 지킨 쪽은 존스였다. 하지만 그것은 승리라기보다는 생존에 가까웠다. 구스타프손에게 이 패배는 얼굴의 상처보다 더 깊게 남았다. 그리고 팬들에게 이 경기는 이 스포츠가 존재하는 한 영원히 기억될 폭력과 투혼의 걸작이었다.